허, 여기 롯데자이언츠 한현희 선수 뉴스 보셨어요?
그 뚱뚱한 선수 말하는 거야? 그가 FA로 돌아온 거?
네, 그래. 체중 10kg 감량하면서 돌아왔다던데 별일 아니겠지?
감량해서 왔다고 하더니 성적은 6승 12패. 어이상실.
그래서 그 선수 FA 계약금 40억 중에 18억만 받았다고?
네, 입장이 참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자존심도 상처받았다면서.
자존심이 상처받았다면서 나한테는 왜 그런 소리가 안 들리지?
그래도 150km를 넘나드는 강속구는 안 던지고 선발진에 이름 올리라고 하는구나.
150km 강속구 대신에 150km 도넛 먹기에 전념했어야 하는 거 아냐.
헉, 도넛먹기 선수, 그게 어디야?
선발에서는 꽤 괜찮은 투구를 했었는데 불펜으로 가려고 하니 또 문제가 생겼다.
불펜이란 끝없는 격렬한 싸움의 땅. 그곳에서 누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렇게 불펜에서 싸우면 자존심도 날아갈 것 같아. 그건 한현희가 경험한 거 아냐.
맞아. 한현희는 나이 먹으면서 더 강해질 거라던데, 내가 나이 먹어도 그럴 수 있을까?
그보다 롯데는 나균안이랑 박세웅이 군복무 부담이 덜어져서 더 좋아진 건가?
아시안게임 금메달이 부담을 덜어준 것 같아. 메달은 군복무보다 가볍겠지.
박세웅 나균안 콤비는 내년에 어떨지 궁금하네. 군복무 끝나니 상수로 뽑혀서 더 강해질 수도.
어쩌면 롯데는 내년에 완전 새로운 세계로 진입할지도 몰라.
그럼 심재민도 나오던데 그가 5선발 후보로 꼽히고 있다.
심재민이 나왔다. 5선발 후보라니. 이 기세로 가면 롯데 히어로가 될 수도?
불펜에도 강력한 경쟁이 벌어지겠네. 김원중, 최준용, 구승민, 김상수, 이민석, 박진형 등등.
불펜은 정말 불이 붙었네. 불펜에서 뛰는 건 무서운 일이야.
마무리는 김원중이 힘을 실었는데 그가 아니면 최준용, 구승민, 김상수가 대신 할 수 있겠지?
부상에서 돌아온 이민석과 군복무 마치고 온 박진형도 있어. 불펜은 놀이터가 아니네.
이런 상황에서 한현희 입장은 참 험난해 보여. 40억 중에 18억이 보장금이라니.
그래도 좋은 성적 거둬야지. 3년 후에 FA 선언할 수 있는 거 들었어?
좋은 성적이라 FA 선언하면 몸값 올라갈 텐데 한현희는 거기서 얼마나 이길 수 있을까?
나이도 많아지고 성적이 그닥이니 몸값 올리는데도 고생이 많겠다.
헉, 어릴 때 장난기 많고 낙천적이었던 한현희가 이런 시기에 웃음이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아.
장난기도 낙천적이었던 한현희가 이제는 뭔가 크게 바뀐 느낌이야.
나이 먹으면서 웃음기도 나이 먹어가는 거겠지. 그러면서도 실력.
와, 이거 봐봐. 조상우가 군 생활 끝내고 나왔어.
진짜? 그런데 체중 감량이라니. 군대에서 다이어트 코치가 있는 건가?
아니, 정말 숙제 하나를 털어낸 것 같아 후련하다 고하더라고. 우린 그냥 헬스장 가면 되는데.
근데 왜 몸무게 비밀이야? 너무 신비로운 다이어트 비법이라도 있었나봐.
그런데 조상우가 말하길 군 복무 중에도 고강도 훈련을 엄청 했다고 하더라.
퇴근하면 운동센터로 가서 열심히 운동한다더라. 하루에 4시간. 나는 그냥 TV 뒤적이는 게 한계인데.
그래서 체중 감량은 훈련 덕분에 한 건가? 나도 그런 헬스센터 찾아봐야겠다. 근데 잠은 어떻게 자는 거지?
운동하고 나면 바로 잠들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는 생활을 반복했다. 더라. 내가 그랬다면 출근 전에 먹고 먹고 먹을 것 같은데.
근데 키움 히어로즈 팬들은 대체 뭐야? 조상우가 팬들에게 감사하다고 했는데.
그거야 당연한 거 아냐. 팬들이 없었으면 숙제 한번 못 푸는데.
조상우는 너무 설렌다. 많은 관중이 계셔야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도 신이 난다. 고하더라고. 뭐지, 신이 나게 만드는 건 팬들인가 봐.
그런데 내년에는 팬들 뜨거운 열기를 느끼며 경기한다는데 마치 운동센터에서 자고 일어나는 것 같아.
조상우가 목표를 세우지 않는다고 했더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목표를 세우면 거기에 빠져들기 때문이다라고 하더라. 그러면 나도 다이어트 목표 안 세워도 되겠다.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목표면 충분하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나도 매일 먹는 냉면이 목표가 될 수 있겠다. 냉면 못 먹으면 실패.
근데 그 목표 없는 게 잘 되는 걸까? 나는 항상 목표 없으면 놀기만 하던데. 그리고 조상우가 미국 애리조나 스프링캠프로 가는 거 들었어?
그래, 거기서 더 열심히 훈련하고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래.
그러면 내년에는 키움 히어로즈는 분위기 좋게 올라갈 수 있겠네. 조상우 때문에.
그래, 조상우 덕에 히어로즈가 올라갈 때까지 냉면 목표로 살게. 메리 크리스마스, 히어로즈, 히어로즈.
아니 이게 무슨 소문이야? 안우진 없다고? 후라도 어깨 무겁게 하고 있네.
어이가 없지. 키움이 왜 그렇게 놔두냐고? 120만 달러에 잡았다는데, 이제 내 눈에도 후라도만 보여.
후라도 외치기 전에 내 손에 물 한바다에 빠진 키움 선수들은 어떡하나? 그들도 사람이야.
에이스는 에이스지. 안우진이라고 나왔다고 후라도는 후라도다. 이제 그만 키움 선수들 걱정하고 내기에 뜨거워져 보자.
후라도 성적 봤어? 진짜 마운드 위에 달인인 것 같아.
11승 8패, 평균 자책 2.65. 그나마 지원이 좋았다면 20승이 딱일 텐데.
아무래도 타선 지원 부족이었나 봐. 후라도는 고생했어, 정말로.
그래도 5이닝 이상 계속 소화하다니. 내가 했으면 5쿼터킹 먹고 돌아왔을 거야.
5이닝 이상은 무조건 책임진다더라. 진짜 에이스다운 태도네.
다른 투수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후라도는 내가 5이닝에서 나와도 후배한테 이닝 넘기기 전에 눈치를 보겠어.
강판은 한 번도 없다니. 이 선수는 정말 기특하다. 나올 때마다 안돼 안돼 했겠지만.
로니 도슨도 있고 헤이수스까지 왔다니. 키움 외국인 라인업은 흥미로워지려나? 타이틀, 외국인 선수 구성 완료.
외국인 타자에 로니 도슨이 남았어? 좋아. 한국 팬들은 여전히 믿음의 로니를 볼 수 있겠네.
헤이수스도 왔다니. 베네수엘라 출신이라면 분명 매력 있을 거야. 다채로운 외국인 라인업이 생길 듯.
키움은 외국인까지 잡았으니 이제 제발 시즌 동안 나와줬으면 좋겠다. 꼭 건강하게.
그럼 다음 시즌은 외국인 라인업으로 상위권 갈 수 있겠는데? 혹시 꼴찌는 아니겠지? 키움 지난 시즌에 꼴찌였대? 그럴리가. 챔프팀이 어쩌다 꼴찌가 되지?
이정후, 안우진, 최원태, 정찬헌, 에릭 요키시, 이안 맥키니, 키움 선수들이 왜 이렇게 다른 팀에 가냐고?
그래도 2024 시즌에 기대한다는 얘긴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현실적으로 말해서 좀 미리 걱정될 때도 되는 거 아닌가.
야구했던 선수들 다 밖으로 나가면서 키움 구단에는 누가 있어? 그리고 빈자리에는 누가 채울 거야?
이정후도 떠나면 마운드는 어떻게 채울 거야? 그리고 2025 시즌 후반에 안우진이 올 거라는데 혹시 미래를 예지할 수 있어.
장재영이 9억 8 장재영이라던데 이 선수가 막판에 나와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새 외인 헤이수스도 적응을 해야 한다고 하네. 한국 음식은 맛있어서 빨리 적응했으면 좋겠다.
어쨌든 투수는 많은데 에이스는 후라도 하나뿐이야. 키움은 그에게 목숨을 맡기는 거겠지?
후라도야, 에이스의 위엄을 보여줘. 이번에는 꼴찌 반란을 일으켜봐.
키.